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며 너와 함께하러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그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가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샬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Non-text의 시대, 다른 말로 교과서를 두지 말자는 시대, 절대 진리를 세우지 말자는 시대, 바로 오늘날입니다. 그러다 보니 각자 개개인마다 자신이 가진, 가진 가치가 진짜라 굳게 믿고 자기 잘난 맛에 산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다른 사람 볼 필요도 없이 나 자신만 봐도 너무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맞다, 옳다, 진짜다 말하는 가치, 그 개똥 철학들이 말 그대로 개똥같이 아무것도 아님을 처절하게 깨닫는 경우가 우리 인생 여정길에 너무도 많습니다. 대개 많은 경우 내가 굳게 믿는 가치들이 부정하고 싶지만 썩은 동아줄 붙잡는 것 같음을 우린 너무 잘 압니다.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그 썩은 동아줄이 생명, 생명줄인 양 철석같이 믿고 사는 겁니다. 왜요? 진짜 참 절대 기준, 절대 진리가 세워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수백 명의 학생들이 모여있는 운동장에서 앞만 똑바로 정갈하게 정렬, 정렬 좀 해 라고 소리쳐 보시자고요. 오합지졸의 난리법석의 아수라판일 겁니다. 수백 명의 학생들을 정렬시키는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한 사람을 찍어서 기준으로 세우고 기준하고 큰 소리로 외치며 손들게 하면 양옆으로 또 앞뒤로 한 팔 벌리기 해서 열과 행을 맞추게 하면 그제서야 정렬이 되는 겁니다. 절대 기준이 없는 세상은 여러분 오합지졸, 난리법석, 아수라장일 뿐인 겁니다. 오늘날이 딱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데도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라야 하듯이 사람마다 법이 다르고 성향, 성격이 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고 문화마다 다 다르니 다 다름 속에서의 개성과 개취, 개인의 취향을 존중해주자. 이것이 인권이고 평등이며 사랑이다. 이렇게 핏대 세우며 오늘날은 진짜 거의 막가파 수준입니다. 각자가 추구하는 진리들을 무분별하게 무지하게 무식하게 소리치며 주장하는 세상입니다. 나의 진리가 다르고 너의 진리가 다르다. 이건 틀림이 아니라 다름이니 좋은 게 좋은 거다. 다 인정하자는 식입니다. 사실 비본질적인 것은 그게 당연지사 맞겠지요. 가령 치약을 중간에서부터 짠다, 밑에서부터 말아 짠다, 뭐 양말을 뒤집어서 빨래통에 넣는다, 그냥 넣는다, 이런 거는 다름이 반드시 인정돼야겠지요. 그러나 죽고 사는 진리에 있어서는, 천국이냐 지옥이냐에 있어서는 좋은 게 좋은 거다, 다 다른 거니 다 인정해주자, 그럴 수는 없는 노릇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는 다 진리라는 겁니다. 다 맞다, 다 옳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짭퉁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짭이 진품이 되어버리고 진품이 짭퉁 취급을 받는 그런 세상이 되어버렸죠. 오래전에 세상은 요지경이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노랫말에 보면 여기도 짜가 저기도 짜가 짜가가 판친다라는 대목이 있습니다. 짜가는 가짜라는 뜻이죠. 신신애 씨가 무표정으로 부르던 좀 우스꽝스러운 재미진 노래였지만 굉장히 풍자적이면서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졌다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오늘날은 짜가가 판을 치는 시대입니다. 짜가가 판을 치는 세상. 잠깐 카메라 앵글을 옮기듯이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여지껏 역사 속에 인류 중에서 배고픔을 모른 채 전혀 먹지 않고 한평생을 오래도록 산 사람이 있을까요? 목마름을 모른 채 평생 물 한 방울 먹지 않고 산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먹지 않으면 마시지 않으면 죽는 것이 인간의 실존이지요. 우리가 이 육신, 몸 뚱아리만 가지고 사는 존재라면 그렇게 먹고 마시다가 살면, 살다 가면 끝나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육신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을 가지고 있지요. 육신의 배고픔과 갈증을 끊임없이 채워주듯이 우리는 영혼의 허기짐과 목마름을 반드시 꼭 늘 채워줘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육은 비대해지지만 영혼은 죽습니다. 풍요 속의 빈곤으로 죽고야 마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에 특히 인생의 영혼에는 하나님으로만 채워져야 하는 찐 배부름, 찐 해갈의 영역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로 인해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졌고 단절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 몸은 어찌저찌 먹고 채우는데 영혼은 채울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어떻게든 스스로 그 영혼을 자신의 것들로 채워보려고 난리법석인 겁니다. 진짜이신 하나님 말고 가짜, 짭퉁, 그 짜가로 영혼을 채우려고 힘쓰고 몸부림치는 겁니다. 절규하는 겁니다. 보편적으로 인생이 붙잡는 그 짜가, 그 판을 치는 그 짜가 짭퉁에는 뭐가 있을까요? 가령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뭐 돈이 있겠죠. 돈으로 영혼을 위로하고 만족시키려고 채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인류 역사 보십시오. 쩐의 전쟁이에요. 유전무죄, 무전유죄, 돈만 되면 뭐든 한다. 돈이면 영혼까지 팔겠다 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지요. 그런데 돈으로 채워집니까? 돈만 있으면 정말 행복해질 것 같습니까? 수천금을 가진 사람이 우울함에 식음을 전폐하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더라고요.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저 사람 돈 엄청 많은 어떤 그 떼부자 같아 부족할 게 없어 보이는 것 같은데 정작 그 부자는 스스로 가난하다고 아직도 모자르다고 아직 멀었다고 늘 돈 때문에 수전노되어 벌벌 떨며 세상 불쌍히 살더라고요. 또요. 가령 명예, 인기, 권력이라는 게 있겠죠. 사람은 그걸로 자꾸 채우려 하겠죠.
그 자리, 위치, 그게 뭐라고요? 저마다 한 자리 하려고 애쓰며 삽니다. 한 칸 오른 사람은 두 번째 칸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리려고 혈안이 되어 있고 그렇게 또 두 번째 칸으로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됐다 싶을까요? 아니요. 그렇게 무한 반복을 하며 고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하는 겁니다. 권력의 꼭대기, 뭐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행복할까요? 다 이루었다, 배부르다, 시원하다 할까요? 아닐걸요. 매번 있는 그 지지율 평가에 일희일비 할 텐데요. 또 사람들에게 붙잡힐까 들춰내질까 무섭고 그러다가 감옥에도 가고 불명예에 스스로 극단적 선택도 하더라고요. 이 세상은 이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짜가로 짭퉁으로 영혼을 채우려 합니다. 목마르고 허기져 죽겠는데 워낙 온통 짭퉁들 그 짜가 틈에 살다 보니 짭퉁 그 썩은 동아줄을 붙잡는 겁니다. 그러다가 끈 떨어진 연처럼 추락하고 마는 겁니다. 밑빠진 독에 짭퉁만 드립 다 붙는 꼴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시대는 더 괜찮은 짜가, 더 고상하고 우아한 짭퉁, 더 크고 더 많은 어떤 가짜가 아니라 진짜 하나, 그 한 가지를 붙잡아 그 진짜로만 채워야 할 때임을 믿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주도하고 있는 마귀의 계략을 한번 보십시오. 날로 더욱 짭퉁으로 온 세상을 도배해버리는 겁니다. 진짜 진품, 그 진리에 뭔가를 자꾸 섞어서 자꾸만 짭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시대, 이런 세상의 복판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찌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바울이 그 해답을 명확히 가르쳐주는 것 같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본문을 제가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서두 부분을 마친 갈라디아서는 이제 오늘 본문부터, 오늘 십일 절부터 본격적으로 본론부로 들어가는 겁니다. 본론부의 첫 단락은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이 장 십사 절까지 이어집니다. 이 첫 단락 부분의 뼈대를 좀 말씀드리자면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복음의 기원에 대해서 강력히 선포합니다. 그리고 일 장 십삼 절부터 이 장 십사 절까지는 이 선포를 뒷받침하는 부연적인 선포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하튼요. 짭퉁이 짜가가 판을 치며 진짜 진리의 물타기를 하려 할 때 바울은 진짜 진리, 유일한 진리 예수 복음의 기원에 대해서 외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다시 들어보세요. 내가 전한 복음은 첫째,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고, 둘째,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셋째, 사람에게서 배운 것도 아니다. 바울은 지금 세 번 부정하는 겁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정말 강력한 부정문인 겁니다. 복음은 사람의 줏대 없는 가치, 그런 짭퉁 같은 게 절대로 결단코 아니다. 복음은 나의 기준, 나의 절대 가치, 나의 생명, 나의 꿈, 나의 영광, 나의 생명, 나의 구원, 나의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이 복음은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계시로 주신 절대적인 진리다. 이 진리는 결코 사람에게서 나지 않기에 변하지도 쇠하지도 않는다. 이것을 외치는 바울입니다. 맞습니다. 절대 진리, 이 복음은 절대 불변하시는 절대자 하나님만 생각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작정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예정이요, 하나님 수준의 일하심이지 티끌 같은 일개 사람이 알 수도 헤아릴 수도 없는 겁니다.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주작 따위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복음의 이 정통성, 이 기원을 명확히 하는 것. 다시 말해 우리의 유일한 기준을 아는 것만이 짜가가 판을 치는 이 세상을 이기며 사는, 똑바로 사는, 제대로 사는, 바르고 분명하게 사는 오직 유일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의 전제 조건은 진리는 영원히 변치 않고 영원히 참, 영원히 진짜, 영원히 바로 그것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이 만약 스스로 변하지 않고 스스로 영원할 수 있다면 인간에게서 진리를 찾으면 됩니다. 진리라고 인정하면 됩니다. 그러나요, 제가 장담합니다. 앞으로 백오십 년 후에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에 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은 저 포함해서 다 사라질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영원히 변치 않고 영원 세세토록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복음뿐입니다. 그러니 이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을, 이 복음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그것이 기원임을 기억하며 짜가가 판을 치는 이 시대 속에서 다시 복음으로 사는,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원포인트 세우겠습니다. 원포인트는 짭퉁은 짭퉁 신세라고 지어봤습니다. 짭퉁은 짭퉁 신세. 이따금 말씀드리잖아요. 아무리 A급 짭퉁 가방이라고 해도 진짜 명품 가방이 생기면 짭퉁은 옷장에 처박혀서 있는 겁니다. 먼지 쌓이게 마련이에요. 그냥 내던져지듯 내팽겨쳐집니다. 관심 받게 됩니다. 왜요? 진짜가 있으니요. 짭퉁은 진짜 진품 앞에서는 그저 짭퉁 신세일 뿐입니다. 찬밥 신세 말입니다.
이 시대에 난무한 짝퉁 진리들, 내가 만든 진리, 내 가치, 내 계통철학, 여러분 그것들을 신, 신주단지처럼 모시며 그것에 왔다 갔다 그것에 중내산에 그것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우리길 원합니다. 짝퉁은 반드시 짝퉁 신세여야만 합니다. 진짜 진리 복음만 부여잡고 사랑하고 모시고 새기고 외치고 자랑하고 노래하며 예배하는 나의 하나님 하고 그렇게 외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짝퉁 신세 시켜야 할 여러분, 우리에게 자리한 짝퉁은 무엇일까요? 오늘 그 짜가가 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과 원포인트 기억하면서 우리 말씀 우리 심비에 새기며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짜가가 판을 치는 이 세상 복판에서 진짜 복음, 오직 그 복음, 다시 복음으로 서서 그 진리로 말미암아 이 가짜 세상을 넉넉히 이기며 진짜이신 하나님 그 영광의 빛으로 날마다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짝퉁은 짝퉁 신세로 내려지는 귀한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